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마이크로칩에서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윤정재 차장입니다. 현재 자동차는 이씨유, Electronic Control Unit이라고 부르는 자동차 제어용 시스템이 다수 탑재되어 있으며 편의성 및 신뢰성을 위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embedded 시스템 기반의 저비용 고효율로 이씨유들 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automotive 네트워크 중 캔과 린에 대한 간단한 개념 및 구조를 설명하고 마이크로칩 제품 사용 솔루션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캔은 Controller Area Network의 준말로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시스템들 사이에 정보를 송수신하는 네트워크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캔의 개요입니다. 캔은 엠씨유 측면에서 티엑스와 알엑스 포트를 사용하고 CAN transceiver에 CAN high와 CAN low를 사용하는 serial 기반의 통신입니다. 이 그림은 이해를 도모하기 위한 예입니다만 자동차의 에이비에스, 엔진, traction, 기어박스 등의 embedded 시스템들이 같은 라인에 같은 통신 속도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모든 노드는 이 CAN 버스 라인을 통해 데이터를 전송 또는 수신하게 됩니다. 캔의 필요성 및 응용 분야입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던 노드, 이 노드를 차량용 이씨유, 즉 Electronic Control Unit의 준말로 부릅니다. 엔진 이씨유, 미션 이씨유, 에이비에스, 에어백 등 서로의 정보 공유가 필요하므로 스파크 등 노이즈가 많은 차량 환경에 강인한 통신이 필요로 하며 차량 내 각 기능을 담당하는 독립적인 성향의 이씨유들 간의 네트워크 구성 등 필요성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응용 분야로는 자동차 차량 내 정보 공유 및 센서 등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산업 설비 분야의 다수 프로세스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캔 네트워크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이에스오, 오에스아이 세븐 layer 네트워크 reference model의 관점에서 보면 일. Physical layer, 이. Data link layer, 그 다음은 삼. 네트워크 layer부터 육. Presentation layer까지 CAN 프로토콜에 의해 구현되는 layer로 볼 수 있으며 그 상위 칠. Application layer로 총 네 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에스아이 reference layer와 CAN reference layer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layer의 일부가 PHY layer가 되며 나머지 일부와 data link layer가 CAN controller가 되며 네트워크 layer부터 presentation layer까지 에이치엘피, 즉 High Layer Protocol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위로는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application layer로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정리하면 PHY layer는 캔의 transceiver로 볼 수 있으며 data link layer는 CAN 컨트롤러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피 High Layer Protocol은 CAN 컨트롤러로부터 받은 아이디 및 데이터를 사용한 스택 또는 라이브러리 개념으로 볼 수 있으며 CANbaded, 지엠랜과 같은 자동차용 스택들을 사용하기도 하며 직접 사용자에 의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는 상위 application layer를 사용하여 접근할 수 있습니다. CAN physical layer가 되겠습니다. CAN physical layer는 아이에스오 국제 표준화 기구로부터 지정된 표준 규격을 따르며 CAN High Speed와 CAN Low Speed가 있습니다. CAN High Speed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에스오 일일팔구팔 다시 이 규격을 따르며 최대 일 메가 버스의 속도를 가집니다. CAN Low Speed는 fault tolerant, 통신선 문제가 발생한 경우 단일 와이어 모드로 통신할 수 있으나 최대 백이십오 킬로비피에스의 버스 속도를 가집니다. 이 CAN Low Speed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에스오 일일팔구팔 다시 삼 규격을 따릅니다. CAN High Speed Physical Layer는 대칭적인 신호 형태로 통신하며 버스의 길이는 최대 일 메가비피에스입니다. 또한 버스 구성 시 반사 파형을 줄이기 위해 그림과 같이 양단의 종단 저항을 사용하여 통신합니다. CAN High Speed Physical Layer의 전기적 특성입니다. CAN High와 CAN Low의 전압 레벨이 비슷한 구간을 recessive라 하고 차이가 나는 구간을 dominant라 합니다. 또한 recessive와 dominant의 전압 및 전압차는 보시는 테이블의 수치와 같습니다. CAN 버스 파형입니다. CAN 티엑스와 CAN 알엑스는 엠씨유와 CAN transceiver 사이의 파형이며 CAN High와 CAN Low는 transceiver, 즉 CAN 버스 상의 파형입니다. 구간별로 각 파형을 보시면 엠씨유와 CAN transceiver 사이에 high가 되는 구간을 recessive라 하며 low가 되는 구간을 dominant라 부릅니다. CAN Low Speed Physical Layer입니다. CAN High Speed Physical Layer와 마찬가지로 대칭적인 신호 형태로 통신을 하나 최대 백이십오 킬로비피에스로 통신하며 recessive와 dominant의 전기적 레벨도 그림과 같이 다릅니다. 또한 종단 저항도 보시는 그림과 같이 직렬로 연결합니다. CAN Low Speed Physical Layer의 전기적 특성입니다. CAN High Speed Physical Layer의 전기적 특성과는 달리 recessive 구간에서 CAN High와 CAN Low의 전압차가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캔의 메시지와 시그널에 대한 개요입니다. 이 그림은 캔에 대한 간단한 메시지 프레임이며 처음에는 아이디, 그 다음에는 데이터 필드의 바이트 수를 나타내는 data length code인 디엘씨, 그 다음은 최대 여덟 바이트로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최대 여덟 바이트를 메시지라 부르며 그 안의 정보들을 시그널이라 합니다. 아래 그림을 한 예로 총 여덟 바이트 메시지 중 영 번째 바이트가 배터리 정보의 시그널로 지정할 수 있으며 차량 스피드 일 바이트, 오디오 적산 거리계 이 바이트, ignition 이 비트 등의 시그널로 지정하여 통신할 수 있습니다. 캔의 주요 특징입니다. 캔은 다중 마스터 구조, 씨에스엠에이 혹은 씨디씨알의 메커니즘으로 통신하는 방식이며 노드 주소가 아닌 메시지 기준의 통신, 최대 여덟 바이트 전송, 최대 통신 속도는 일 메가비트, 다양한 에러 검출을 통한 신뢰성 확보, 노이즈에 강인한 통신으로 사용되는 통신입니다. 그럼 씨에스엠에이 또는 씨디씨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rrier sense, 모든 노드들은 메시지를 전송하기 전에 버스 상태가 idle한지를 필히 확인하며 multiple access, 버스의 idle 상태를 확인 후 모든 노드들은 메시지 전송에 대한 동등한 기회를 가집니다. Collision detection, 두 개 이상의 노드가 동시에 메시지 전송을 하는 경우에는 충돌이 발생하고 이를 감지합니다. Collision resolution, Non-Destructive Bitwise Arbitration, 즉 충돌 시 비트를 파괴하지 않고 해결합니다. 그럼 메시지 충돌에 대한 해결은 첫째로 충돌이 발생한 후에도 메시지의 내용은 영향을 받지 않고 그대로 보존되어야 하며 모든 arbitration, 즉 중재는 최고 우선순위의 메시지가 변질이나 시간 제한이 없도록 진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중재 과정에서 우선순위에 의해 전송되지 못한 메시지들은 다음 버스 idle 상태에서 재전송을 합니다. 이에 필요 사항으로는 dominant와 recessive 비트의 상태가 필히 정의되어야 하며 모든 노드들은 메시지 전송을 하면서 버스상의 실제 데이터를 모니터해야 합니다. 이해를 위해 그림을 보시면 상위 아이디 육오삼을 가진 컨트롤러와 중간의 아이디 육오비를 가진 컨트롤러가 동시에 메시지를 전송한다고 가정을 하면 처음 start of frame 이후 공엑스 육오가 지난 세 번째 비트에서 서로 다른 아이디 값에 의해 컨트롤러 일은 low, 컨트롤러 이는 high가 출력되는 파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캔은 wired AND 구조와 흡사하여 세 번째 비트와 같이 하나의 컨트롤러가 low, 즉 dominant를 출력하면 맨 아래 파형과 같이 CAN 버스상의 레벨은 low, 즉 dominant가 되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캔은 메시지 기반의 통신입니다. 노드 간의 모든 메시지들은 주소를 기본으로 하지 않으며 전송되는 메시지 그 자체가 우선순위를 가지는 데이터입니다.
각 노드들은 모든 메시지들을 받을 수 있으며 수신된 내용에 이상이 없으면 ACK를 보냅니다. 마스크와 필터를 통하여 수신된 메시지의 처리 여부를 결정하고 하나의 메시지에 대해 일 대일 혹은 다중 전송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노드들은 새로운 노드 추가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할 필요 없는 구조입니다. CAN 메시지 프레임입니다. CAN 메시지 프레임은 CAN 이 점 영 에이 및 이 점 영 비의 규격을 따르며 Standard Data Frame의 경우 열한 비트의 아이디를 가집니다. Standard Data Frame의 우선순위를 가리키는 arbitration 필드는 열한 비트의 아이디와 함께 알티알로 이루어지며 RTR 비트가 영일 경우 데이터 전송 프레임을 나타내며 일일 경우는 데이터 요청을 하는 remote request 프레임을 나타냅니다. Standard Data Frame의 컨트롤 필드입니다. 아이디와 예약 비트인 알제로는 기본적으로 영이며 data length code는 데이터 필드의 바이트 수를 나타냅니다. Standard Data Frame의 CRC 필드입니다. Start of Frame부터 데이터 필드까지의 CRC 값을 십오 비트로 나타내며 다음에 구분짓는 delimiter로 일이 붙습니다. Standard Data Frame의 ACK 필드입니다. 송신 노드는 ACK 슬롯 비트 구간에서 recessive를 보내고 수신 측으로부터 dominant를 확인하여 정상 통신을 판단합니다. Standard Data Frame의 end of Frame입니다. 일곱 개의 recessive로 구성되며 또한 세 개의 recessive 비트로 구성된 intermission 필드가 이어집니다. 이 이후에는 CAN 버스의 idle time으로 인식되게 됩니다. CAN의 확장 프레임인 Extended Data Frame입니다. CAN 버전 이 점 영 비는 Extended Data Frame을 포함하고 있으며 스물아홉 비트의 아이디 설정이 가능합니다. 구성으로서는 기존 Standard Frame의 아이디 열여덟 번째 비트 뒤에 알티알을 대신하는 에스알알 비트와 아이디 확장 비트가 recessive로 구성되어 Extended Data Frame을 나타냅니다. 비트 타이밍입니다. 비트 타이밍의 구성 요소로는 노드 동기화를 위한 sync segment, 네트워크 내에서의 물리적인 지연 시간을 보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propagation segment, 위상 에러를 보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phase segment 원, phase segment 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런 segment들의 시간 단위를 시스템 clock을 기반으로 산출된 time counter로 표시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AN 메시지의 한 비트는 네 개의 segment로 구성되며 sample point 기점으로 설정한 Synchronization Jump Width 에스제이더블유 범위의 time counter 내에서 위상 보정을 실시합니다. 또한 이 비트 타이밍은 그림과 같이 최소 팔 time counter에서 이십오 time counter 범위 내에서 사용되며 이를 설정하기 위해 baud rate prescaler를 설정합니다.
동기화는 보시는 바와 같이 hard synchronization과 resynchronization으로 구분되며, hard synchronization은 start frame에서 edge를 검출하여 동기화를 실시하고, resynchronization은 recessive에서 dominant, 즉 high에서 low 시그널로 변할 때 재동기화를 수행합니다. 캔의 에러 handling입니다. 캔은 하드웨어 리셋과 함께 에러 active mode를 수행하며 통신 이상 시 에러 프레임을 발생하고 송수신 에러에 대한 증가 또는 감소 카운트를 수행합니다. 이 카운트 값이 백이십칠을 넘으면 에러 passive mode로 진입하고 송신에 대한 에러 카운트가 이백오십오를 넘으면 버스 off를 실시합니다. 버스 off 이후 열한 개의 연속된 recessive 비트가 백이십팔 번 발생하면 자동적으로 다시 active mode로 진입하게 됩니다. 마스크와 필터입니다. 캔은 설정한 아이디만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으며 이러한 설정은 마스크와 필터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노란색 표와 같이 마스크의 비트를 일로 설정하면 아이디를 설정한 필터의 비트 값과 일치한 경우에만 CAN 아이디 비트를 받을 수 있으며, 마스크의 비트를 영으로 설정한 경우에는 아이디를 설정한 필터의 비트 값과 관계없이 영 또는 일 둘 다 받아지게 됩니다. 마스크와 필터 설정 예입니다. 마스크의 비트가 전부 일로 설정되면 아이디를 설정한 필터 값, 예를 들어 공 엑스 삼 에코라면 공 엑스 삼 에코의 아이디를 가진 CAN 메시지만 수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림처럼 첫 번째와 세 번째 비트를 영으로 설정한 경우에는 아이디 개수를 늘린 공 엑스 삼오사, 공 엑스 삼오육, 공 엑스 삼오씨, 공 엑스 삼오 에코의 아이디를 가진 CAN 메시지들을 수신할 수가 있습니다. 마스크와 필터, 버퍼의 예입니다. 마스크는 선택된 필터와 비트수를 조합하여 CAN 메시지를 수신하며 CAN 버퍼 또한 선택된 필터와 연동하여 메시지를 저장하게 됩니다. 메시지 송신은 TX 버퍼에 원하는 아이디와 데이터를 넣고 해당 레지스터를 설정하여 전송을 실시합니다. 여기까지 간략히 캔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제부터는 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린은 Local Interconnect Network의 준말로 주로 이씨유와 능동 센서 및 능동 액추에이터 간의 데이터를 전송하는 데 사용되며 master slave 원리에 따라 작동합니다. 린의 개요입니다. 우선 린은 차량 내 분산된 전자 시스템들의 통신을 위해 단선으로 구성된 저가형 직렬 통신 방식입니다. 또한 CAN 위주의 automotive 다중 네트워크의 말단부 시스템 분산화 목적으로 사용되며 다임러 크라이슬러, 아우디, 비엠더블유, 볼보, 폭스바겐에 의해 공개 표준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캔의 성능과 대역폭이 필요없는 스위치, 센서 및 액추에이터 간 통신을 위해 사용되는 비용 절감형 single wire 솔루션이며 UART 데이터 포맷 기반의 통신 프로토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드 컨셉으로는 빨간 원형 점선과 같이 스위치류, 센서, 액추에이터 등의 LIN slave 시스템들이 CAN 통신을 하는 LIN master와 연결되어 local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즉, LIN master인 이씨유가 스위치류, 센서, 액추에이터 등의 LIN slave 시스템들의 정보를 받아 캔으로 통신하기도 하며 반대로 캔으로 받은 정보를 가지고 이런 LIN slave 시스템들을 제어하기도 합니다. 또한 마스터 노드는 master task와 slave task를 가지며 slave 노드는 slave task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Master task는 LIN 버스상의 데이터 전송 형태를 결정하고 slave task는 master task에서 요청한 데이터에 대해 수신 또는 응답을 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므로 린은 캔과 달리 마스터 노드에 의해 관리되는 네트워크 구조를 가집니다. 다음은 린의 연결 방식입니다. 그림과 같이 린은 자동차 배터리 전압을 기반으로 한 single wire 통신이며 LIN master의 경우는 LIN transceiver의 LIN 버스에 일 케이옴 저항을 배터리 전원에 연결하고 LIN slave의 경우는 LIN transceiver 내부에 삼십 케이옴 probe를 사용하므로 외부의 저항을 개입시키지 않습니다. LIN master의 경우는 LIN transceiver의 LIN 버스에 일 케이옴 저항을 배터리 전원에 연결하고 LIN slave의 경우는 LIN transceiver 내부에 삼십 케이옴 probe를 사용하므로 외부의 저항을 개입시키지 않습니다. 사양으로는 LIN master 하나당 최대 열다섯 개의 LIN slave를 구성되며 전송 속도는 일 킬로비트 per sec부터 이십 킬로비트 per sec까지 통신을 할 수 있으며 버스의 총 길이는 사십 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그널 레벨입니다. 린도 캔과 마찬가지로 dominant를 bus low, logic 영으로 나타내며 recessive를 bus high, logic 일로 나타냅니다. 네트워크는 wired AND 구조로 로직 일을 전송하기 위해 모든 노드들은 high가 되어야 하고 하나의 노드만 로직 영을 전송합니다. 또한 dominant recessive의 전기적 특성은 아래 그림과 같습니다. LIN 사양서에 나타나 있는 workflow concept입니다. 상위 node capability 파일은 각 slave 노드에 대한 고유 정보를 정의하는 표준 형식으로 LIN 사양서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들이 System Defining Tool에 입력되어 LIN description 파일을 출력하게 됩니다. LIN description 파일은 LIN 네트워크를 정의하는 표준 형식으로 LIN 사양서에 규정되어 있으며 통신 속도, 노드, 프레임, 시그널, 통신 스케줄 등 LIN 통신에 필요한 정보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발자들은 이 LIN description 파일을 분석 또는 tool을 사용하여 각 어플리케이션에 맞게 개발을 수행합니다. LIN 프로토콜의 개요입니다. LIN 프로토콜 프레임은 아래 그림과 같이 프레임 슬롯 안에 header와 response로 구성되어 있으며 header의 설정은 마스터 노드에 의해서 제어됩니다. 마스터 메시지 header는 sync break, sync byte, 메시지 아이디로 구성되어 있으며 slave task들은 아이디를 식별하여 메시지 응답을 시작하게 되고 이 메시지 응답은 데이터 바이트와 checksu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시지 프레임은 header와 response로 나뉘며 response는 최대 여덟 바이트와 checksum 바이트로 구성됩니다. 이 response는 LIN 마스터 노드의 slave task에서 출력되기도 하며 LIN slave 노드의 slave task에서도 출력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출력 방식은 엘에스비 방식을 따릅니다. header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header는 LIN 마스터에 의해 발행되며 새로운 프레임의 시작을 알리는 sync break, 구분을 짓는 break delimit, 그 다음은 LIN slave 노드가 baud rate의 동기를 맞추기 위한 sync byte, hexa값으로 공 엑스 오오, 마지막으로 아이디가 출력됩니다. LIN의 아이디는 여섯 개의 비트를 이용하여 육십삼 개의 아이디로 사용 가능하며 영부터 오십구는 일반 메시지 프레임에 사용되고 육십과 육십일은 진단 프레임으로 사용됩니다. 육십이와 육십삼은 향후 프로토콜을 위해 예약되어 있는 아이디입니다. 상위 비트 육과 칠은 parity 비트로 사용되며 parity 비트는 아래와 같은 비트 연산을 통해 설정됩니다. 그러므로 LIN 버스상에서는 parity 비트가 포함된 protected 아이디로 관측이 됩니다. 데이터 필드는 최대 여덟 바이트가 되며 그 뒤에 checksum이 오게 됩니다. checksum은 LIN 일 점대 버전에서 classic checksum이라 하여 데이트 바이트만을 계산하고 LIN 이 점대 버전으로 와서는 header에서 발행하는 protected 아이디까지 포함하여 계산하는 enhanced checksum이 생겼습니다. Unconditional 프레임입니다. 우선 하얀 화살표는 마스터가 발행하는 LIN header이며 검은 화살표는 response가 되겠습니다. 상위는 마스터가 header를 발행하고 slave 일이 response하는 프레임이며 중간은 마스터가 header를 발행 후 response도 slave 일과 이에게 발행하는 프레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스터가 header를 발행하고 slave 이가 slave 일에게 response하는 프레임이 됩니다. 이러한 구조를 unconditional 프레임이라 합니다.
Event triggered 프레임입니다. 이 프레임은 slave 노드에서 발생 빈도가 낮은 이벤트를 가질 때 사용되는 프레임입니다. 이벤트 발생 빈도가 낮더라도 그림과 같이 복수의 slave에서 response를 하여 충돌하게 되는 경우에는 unconditional 프레임을 사용하여 slave 노드의 재전송을 요청하게 됩니다. Sporadic 프레임은 그림과 같이 특정 신호가 갱신되는 경우 등으로 사용되는 마스터 노드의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진단과 예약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automotive CAN 및 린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자료가 필요하시면 마이크로칩 웹사이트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가 있으신 분은 한국 마이크로칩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고객 여러분께 훌륭한 품질의 반도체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